안녕하세요. 어, 화진당입니다. 오늘은 어, 양띠 여러분들 오월달 운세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게요. 지금 오월달에 들어서는 전체 띠들이 별로 나쁘지가 않아요. 운기가 좋게 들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며드는 걸 이렇게 보면은 이번 달에는 사고수가 왜 이렇게 비치나 모르겠어요. 이 양띠들도 그래. 어, 그렇게 말하고 보니까 그렇네. 오월달에는 행사가 조금 있다. 그죠? 뭐 스승의 날, 어버이날, 어린이날 이런 것들이 많네. 행사가 많네. 이거 생각도 못하고 했는데 아마 그러니까 사고수도 같이 따라들고 그렇게 되다 보면 여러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네.
아마 그런 데서 오는 게 있다 보입니다. 이 양띠분들은 금전운은 상승 곡선을 타고 있고 내가 그 기세가 지금 꺾일 것 같지는 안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 양띠가 이번 달에도 그렇고 지난달에도 그랬지만 이 구설을 왜 이렇게 달고 사나 몰라. 지금 올해 이 양띠가 조심해야 되는 거는 금전은 괜찮아요. 그런데 내가 이 망신수가, 망신수가 지금 크게 들어오는 한 해이기 때문에 매월 매월 이런 게 조금씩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구설이나 특히나 이 양띠 분들은 우리 같은 어, 무당들도 많을 만큼 신의 가물이 높고 조상바람도 많이 부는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 내가 내 혼자서 움직여야 되고 내가 발로 뛰고, 그리고 부모 덕이 별로 없으신 분들이 거의 많아. 아니신 분들도 물론 계시지만, 그래서 혼자서 하는 이 고집 하나로 엮여서 왔는데 이 고집이 나한테 득을 만들어주고 이 고집이 폐를 만들어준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분. 금전적으로 내가 지금 치고 나가고 있다고는 하나 망신수가 같이 보이는데 이 망신수는 어, 주변 사람한테 조언 얻는 걸로 이번에는 조금 넘어간다 보여요. 그러니까 내가 그 너무 자만하는 것만 조금 누르고 어, 남의 말에 귀를 조금 열어주는 한 달, 그렇게만 되면 금전은 지난달이나 이번 달이나 좋다 보입니다. 가정에 지금 내가 이렇게 둘러볼 때 이 이번 달에는 이 가정 속에서 구설이 따르고 조금 불화가 보여요. 어? 그러니까 내가 이런 모임이나 이런 데 가면은 어쨌든 <laughs> 양보해야 되고 하고 싶은 말 제발 다 뱉지 말아요. 이 양띠 여러분들이 속내를 감추지 않고 결국은 다 이렇게 쏟아내시는 분들이 많아. 처음에는 어, 자기에 대해서 말씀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속으로 감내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번 터트리면 이게 우다다다닥 날이 화살이 돼서 나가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변 관계에서 특히 가정에서 이번 달에는 그런 어, 불화가 일어나지 않도록 조율을 잘해 나간다고 하면 이번 한 달도 내가 소원하는 바를 얻어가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제일 큰 고민이 금전인 것이고 제일 관심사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 것들을 내가 그래도 내가 이쪽으로 가고자 하면 일로 갈 것이고 저쪽으로 가고자 하면 절로 갈 것이고 내 흐름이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진다는 말이야. 양띠 여러분, 어쨌든 이번 달에는 금전은 좋다, 대박. 어, 다른 띠보다도 좋게 들어와요. 그런데 이번 달에는 가정불화 아가 조금 들어서고 거기에 대한 구설이 따르니 결국은 우리가 가화만사성이라고 하잖아요. 집이 편안하지 않으면 일적이, 일적으로 내가 뻗어져 있던 이 운세가 꺾일 수도 있다는 말이야. 그러니까 어쨌든 이번 달은 가정에 충실을 하고 우리 와이프 그리고 우리 남편한테 어, 수고해, 수고 많지 사랑해 이런 말도 좀 해보고 좀 간지럽지만 그죠? 그런 것도 하면서 오월 한 달은 가정의 달이라 만들자 <laughs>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지낸다고 하면 많은 복을 얻어가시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